자, 쟁점 오십일 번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입니다. 사례에서도 많이 나오고 워낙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파트죠. 어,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 뭐 해관 이천십일 년 해관에도 출제가 됐었네요. 지금 보니까 어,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은 우리가 지금 왜 배우고 있어요? 왜 배우는지 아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결론부터 알아야 돼요. 위헌인 법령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은 취소사유라는 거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쟁점이 왜 나왔느냐? 쟁점이 왜 나왔느냐? 방금 본 것처럼 우리는 아직은 총론하고 있고, 총론의 일반 행정작용법이에요. 일반 행정작용법 중에서 개별적 구체적 규율은 행정행위를 배우고 있고, 이 행정행위의 성립요건 또는 효력요건을 배우면서 행정행위의 효력을 배우고 있단 말이죠. 행정의 효력으로서 공정력 구성요건적 효력, 그 다음에 확정력으로서 형식적 확정력인 불가쟁력과 실질적 확정력인 불가변력, 그리고 이런 효력의 하자를 배우고 있는데요. 행정행위의 하자는 한마디로 흠이라고도 불러요. 위법과 부당이 있다고 했죠. 부당은 공익 목적에는 반했지만 아직 위법이 아니니까 일단은 적법이에요. 이런 위법은 위법성 정도와 관련해서 취소 사유가 있고 그리고 무효 사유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누는 구별의 실익은 가장 중요한 건 소송 형태였고요. 그리고 그 밖에 무사간 전제 두 문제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지금 이 취소 사유의 대표적인 것으로 나온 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법령이 위헌인 것은요, 법령, 법률은 헌법재판소가 위헌심사를 합니다. 법규명령은 각급 법원, 최종적으로 대법원이 심사를 해요. 이렇게 법률 또는 명령의 위헌 위법 여부를 심사하는 기간은 정해져 있어요. 헌법 백칠 조에 따라서 헌법 백칠 조 일 항 법률의 위헌 여부는 어디에서? 헌재에서 판단합니다. 이거 행정입법 파트에서 한번 했었죠. 명령 규칙의 위헌 위법 여부는 각급 법원, 최종적으로 대법원이 심사해요. 삼 항은 어, 행정심판은 준사법 절차라는 거였죠. 법률의 위헌 여부는 헌법재판소, 명령의 위헌 여부 대법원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요, 잘 보세요. 그런데 위헌인 법령에 근거한 처분인데요.
이 처분의 발령 당시에는 아직 위헌 판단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령을 지금 적용한 상태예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니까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에서 보통 법률로 나와요. 이 법률에 근거한 집행행위로서 처분을 발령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위헌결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국세징수법에 따라서 강제집행으로서 압류처분이 나옵니다. 이 압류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강제징수는 강제집행이에요. 이거를 강제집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위헌법률에 근거한 집행력 할 때 강제징수, 그 중에서 압류처분이 나오는 거예요. 자, 볼까요? 이 처분을 발령할 당시에는, 처분을 발령할 당시에는 이 법률은 아직 위헌 결정이 없었어요. 즉 이때 위헌 결정은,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 위헌 결정은 처분 발령 이후에 위헌 결정을 받습니다. 이 말은 다르게 하면 처분 당시에는 위헌이 아직 아니에요. 처분 당시에는 위헌 결정이 아직 없어요. 그러면 처분이 위헌인지 여부는 이 법률이 위헌, 처분 당시에는 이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법률을 적용해서 처분을 발령할 당시에는 아직 이 법률이 위헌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권한 있는 기관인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알 수 없거든요. 즉 처분 발령 당시에 이 법률의 위헌 여부, 이 위헌 여부가 명백하지 않은 겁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위헌 결정이 나왔는데 잘 보세요. 위헌 결정의 효력은 원칙적으로 장래요입니다. 여러분 헌법을 안 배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헌법재판소법 사십칠 조로 꼭 찾아보세요. 자, 위헌결정은 위헌결정 이후에만 효력을 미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법적 정의를 위해서요, 예외적으로 해석상 소급효를 인정합니다. 자, 위헌결정의 소급효가 인정돼야, 소급한다는 건 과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효력을 발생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위헌결정의 소급효가 미쳐야 처분 당시 이 법률도 위헌인 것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실제 처분 발령 당시에 실제로는 위헌 결정이 없죠. 처분 발령 이후에 위헌 결정이 나옵니다. 이게 소급적 효력이 인정돼야 처분 당시에도 위헌이었던 것으로 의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잘 보세요.
첫 번째, 그래서 논의의 첫 번째는 위헌결정의 소급효입니다. 위헌결정 원칙적으로는 장래효예요. 근데 소급효가 인정되어야 이 처분 발령 당시 법률을 위헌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소급효가 인정돼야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이 되는 거예요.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률을 적용해서 처분을 할 당시에는 실제 위헌 결정은 없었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위헌인 법률에 근거해서 처분을 했다면 이 처분의 하자는 중대한 거예요. 하자는 중대하지만 아직 실제로 위헌 결정은 없었기 때문에 처분을 발령하는 공무원 입장에서 여러분이 경찰 공무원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법령을 적용했는데 나중에 그 법률이 위헌이 될지 미리 알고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따라서 이 법을 적용할 당시에는 아직 위헌 결정이 없기 때문에 공무원은 믿을 수밖에 없거든요. 따라서 하자는 중대하지만 그 법률이 나중에 위헌이 될 것인지, 그래서 위헌 법률에 근거한 처분에 하자가 생길 것인지 명백성이 없는 거예요. 결론. 하자는 중대하나 명백성이 없으니까 결국 뭘로 본다? 그래서 취소 사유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위헌 결정이 나왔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은 헌법도 한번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데, 위헌 결정이 나왔는데 위헌 결정에서는 단순 위헌 결정도 있지만 어, 변형 결정도 있거든요. 뭐 질적 일부 위헌 결정, 양적 일부 위헌 결정이라는 게 있어요. 질적이라는 것은 해석상 위헌이라는 거고, 양적 일부 위헌 결정은 조문의 일부분만 위헌을 판단하는 건데, 이렇게 변형 결정이 이루어지면 보통 형식적으로 그 법률, 법률이 개정되기 전까지 존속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위헌 결정이 나왔는데 개정되기 전에 형식적으로 적용 중지가 돼 있는데 모르고 공무원이 만약에 적용을 해버렸다. 위헌 결정 이후에 위헌인 법률을 적용하면 무조건 당연무효예요. 왜냐하면 위헌 결정이 나오면 위헌 결정은 공개재판주의에서 누구나 알 수 있게 공개가 돼버리죠. 그때부터는 명백성이 인정되는 겁니다. 실제 판례도 있어요. 지금 이거 기억하세요? 위헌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 이게 취소 사유인 이유는 이 처분을 발령할 당시에는 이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은 아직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법률에 관한 위헌 결정이 소급효가 미쳐서 그 처분을 발령할 당시에 과거에도 그 법이 위헌인 것으로 보게 되면 그때 비로소 이번 쟁점과 연결되는 거예요. 위헌 결정의 소급효가 인정돼야 위헌 법률에 근거한 처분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하자는 중대하나 위헌 법률에 근거해서 나왔기 때문에 하자는 중대하나 그 법률이 위헌인지 자체가 명백하지 않기 때문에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하자 자체의 명백성이 인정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취소 사유이다. 그런데 세 번째, 그런데 위헌 결정 이후에 과세 처분에 관해서 압류 결정을 하면 어떻게 되, 되겠느냐? 위헌 법률에 근거한 집행력. 이건 결론 뭐라고 했죠? 암기하라고 했죠? 이건 당연무효로 봅니다. 물론 전원 합의체 판결에서는 논란이 있었어요. 위헌 법률에 근거한 집행력은 판례가 압류밖에 없으니까 압류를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압류 처분이 무효냐 아니냐 논란이 있었지만 어쨌든 우리 전원 합의체 판결의 다수 의견은 위헌 결정 이후에는 위헌 결정이 된 처분을 집행한 새로운 처분도 발령할 수 없고, 위헌 결정 이후에 처분이 발령됐다 하더라도 위헌 결정 이후에는 그 처분을 집행하는 것도 안 된다. 이게 전원합의체 다수 의견이어서 판례 견해가 된 겁니다. 이 세 가지 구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결론. 위헌인 법령이 근거한 처분은 취소 사유다. 취소 사유면 무슨 효력이 발생해요? 공정력이 발생하는 거죠. 따라서 취소되기 전까지는 유효합니다. 공정력 문제로 연결할 수 있어요. 위헌결정의 소표 인정 여부, 헌재법 사십칠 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형벌에 관한 법률을 제외하고는 장래효, 위헌결정의 효력은 장래효를 취합니다. 장래적으로만 효력이 상실되니까 어떻게 보면 법치주의에서 법적 안정성에 방점을 찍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소급효가 인정되지 않으면 국민의 권리구제가 안 되는 대표적인 형벌 규정이겠죠. 따라서 얘네는 소급효를 인정해서 법적 정의, 즉 국민의 권익구제를 위해서 형벌에 관해서는 소급효를 인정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명시적으로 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런 법적 정의를 위해서 해석상 소급효를 인정하는 경우가 있으니, 첫 번째, 그 위헌 결정이 나온 바로 그 사건, 이게 당해 사건이죠. 그리고 위헌 결정이 있기 전에 그 위헌 여부에 관해서 위헌 심판 제청을 했거나 어, 위헌 여부 심판 제청을 한 당해 동종 사건. 옛날 판례는요, 옛날 판례는 동종 사건을 보통은 이제 병행 사건에 같이 묶어서 막 쓰기도 했어요.
그런데 대법원 판례에서는 동종사건이라는 용어도 나왔으니까 알아두세요. 과거에는 이 동종사건에 해당되는 걸 병행사건에 같이 묶어서 얘기도 했어요. 자, 위헌결정이 나온 바로 그 사건, 당해 사건. 위헌결정을 받은 그 법률에 관해서 위헌심판 제청 등을 했던, 그랬다가 막 각하되거나 이랬던 사건. 병행사건은 위헌결정이 나올 때 바로 그 위헌결정을 받은 법률이 적용돼서 법원에 계속 중이었던 사건. 그리고 위헌결정 이후에 소를 제기한 일반 사건. 일반 사건의 개념 정의를 알아둬야 돼요. 당해 사건은 위헌결정이 나온 바로 그 사건. 동종사건은 위헌결정이 나온 그 법률에 대해서 위헌심판 제청 등을 신청을 해봤던 사건. 자, 제청 신청했다가 기각되거나 제청 신청을 받아들여서 법관이 제청까지 했던 사안. 이게 동종사건. 그리고 그 위헌인 법률이 적용되고 있었던 법원에 계속 중인 사건. 일반 사건은 쉽게 말하면요, 위헌결정 이후에 제소됐다는 건데, 다른 말로 하면 위헌 결정 당시 법원에 제소가 돼 있지 않은 사건인 거예요. 위헌결정 당시 법원에 소제기가 돼 있지 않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위헌결정 이후에 나중에 제소를 하면 그걸 일반 사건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서 정확하게는 뭐냐면 위헌결정 이후에 제소된 일반 사건이 전부가 다 포함되는 건 아니고, 대법원의 견해에 따르면 이 일반 사건에 불가쟁력이 발생하지 않은 일반 사건이에요. 판례에 의하면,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불가쟁력이 발생하지 않은 일반 사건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위헌결정 이전에 세 달밖에는 포함 안 되는 거예요. 구십 일이니까. 다만 여기 나오네요. 취소소송의 제소기간을 경과하여 확정력, 여기서 말하는 확정력은 불가쟁력 말하는 거죠. 형식적 확정력인 불가쟁력이 발생한, 이게 판례 표현을 그대로 써놓은 거예요. 처분에는 위헌결정의 소표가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불가쟁력이 발생하지 않은 일반 사건에 관해서만 소급효가 미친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고, 예외적으로 당사자의 권리구제를 위한 구체적 타당성의 요청이 현저한 반면에 소급효를 인정해도 법적 안정성을 침해할 우려가 없고 블러블러, 이걸 지금 어, 헌법재판소 견해를 지금 써놓은 건데 이해만 하세요. 왜냐면 사례에서는 이걸 많이 안 써요. 헌법에서는 많이 쓰는 쟁점인데 헌법 쟁점이다 보니까 행정법 사례에서는 많이 안 씁니다. 거의 뭐 이걸 다 쓸 것도 아니에요.
단문으로만 한번 보면 되겠네요. 자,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은 어떻게 되느냐? 무효사유냐, 취소사유냐. 일반적으로 법률이 헌법에 위반된다는 사정은 위헌심사를 할 수 있는 헌법재판소의 위헌결정이 있기 전에는 객관적으로 명백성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명백성이 없으면 취소사유죠. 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원칙적으로 당연무효는 아니나, 이 말이 취소사유라는 얘기죠. 다만 예외를 인정합니다. 예외적으로 법적 안정성을 크게 해치지 않고, 이 말은 뭐예요? 법적 안정성을 크게 해치면 취소 사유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법적 안정성을 크게 해치지 않아. 그리고 하자가 중대해서 권익구제의 필요성이 커. 그럼 법적 정의로 넘어갔죠. 법적 정의를 강조하면 무효사유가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볼까요? 법치주의, 양대 산맥, 법적 안정성, 법적 정의. 법적 정의를 강조하면 권익구제, 권익구제를 위한 재판 청구권이 강조가 되고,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제삼자의 신뢰보호, 신뢰보호 원칙이 법적 안정성에 근거하죠. 특히 제삼자의 신뢰보호 또는 뭐 제소기간 이런 것들이 강조되면 법적 안정성이죠. 자, 볼게요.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위법성 정도와 관련해서 위법성 정도와 관련해서 그리고 위헌결정의 효력과 관련해서, 이게 논리와 맥락이에요. 이런 걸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위법성 정도와 관련해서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취소 사유로 봐야 돼요. 왜냐면 제소기간이 도과되면 불가쟁력으로 못 다투니까. 처분은요, 여러분, 행정의 처분은 공익 목적을 위해서 발령된 겁니다. 이 처분이 취소되지 않는 게 공익에, 또는 이 처분을 발령한 이 처분이 취소되지 않는 게 행정법 관계의 안정성에 기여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국민의 권익구제를 위한다면 무효사유로 봐야 제소기간이 적용되지 않으면서 국민의 재판 청구권이 소멸하지 않겠죠. 다음, 위헌결정의 효력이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과거의 법률관계가 다 번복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면 위헌결정의 효력은 장래효가 됩니다.
그렇지만 국민의 권익구제를 강조한다면 소급효가 인정돼서 그 위헌인 법률이 적용된 법률관계를 다 깨트릴 수 있도록 구제해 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보세요. 헌재법 사십칠 조는 장래효를 원칙으로 했기 때문에 법적 안정성을 강조한 입법 취지를 갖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판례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법적 안정성의 요청보다 국민의 권익구제 요청이 훨씬 더 클 때, 그리고 그 권리를 구제하지 않는 게 정의와 형평에 심히 반하면, 이때는 법적 안정성의 요청보다 법적 정의, 정의와 형평의 요청, 권익구제 필요성이 훨씬 더 크다면 그때는 소급효가 인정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무효사유로 볼 수 있다. 헌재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이 legal mind라고 불러요. 법적 사고력, 이걸 우리가 legal mind라고 부르죠. 단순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체계를 알고 있어야 법학의 논리와 맥락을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원칙적으로 당연무효는 아니나, 다른 말로 취소 사유이나, 그러면 법적 정의가 보호가 되겠죠. 그런데 법적 안정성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하자가 중대해서 국민의 권익구제가 필요하다면 법적 정의의 문제로 넘어온다는 겁니다. 법적 정의는 국민의 권익구제죠. 그러면 그때는 무효사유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판례가 쓴 표현들을 보면은 이것이 그냥 보기 좋은 용어가 아니라 법치주의 원리에 맞게 지금 이익 형량하고 있는 거예요. 비교 형량하는 겁니다. 검토 볼까요? 원칙적으로 법률의 위헌 여부는 객관적으로 명백하지 않으므로 우리도 취소 사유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법치주의 원리인 법적 안정성과 법적 정의를 조화시켜서 법적 안정성이 강조되거나 제삼자의 신뢰보호 등이 강조가 된다면 그때는 취소 사유로 가고, 법적 정의 요청이 강조가 돼서 국민의 권익구제 필요성이 크다면 무효로 가야 되겠죠. 따라서 위헌법률 근거한 처분을 무효로 보더라도 법적 안정성을 크게 해치지 않는 반면 하자가 중대해서 권익구제 필요성이 크고, 그리고 이런 경우에 구제를 해주지 않으면 심히, 이게 헌법재판소의 표현이죠. 심히 정의와 형평에 반할 때, 이럴 때는 정의와 형평을 위해서 법적 정의, 즉 권리구제를 해줄 수 있도록 무효사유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얘는 헌재 견해로 갔어요. 헌재 견해로. 그렇지만 여래가, 여러분이 사례 풀 때는 그냥 취소 사유로 가야 돼.
자, 사례풀이 할 때는 그냥 취소 사유로 가야 돼요. 왜냐면 행정법 교수님들이 헌법까지 같이 가르치는 분들도 간혹 있지만 보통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법 문제를 자꾸 헌법 문제로 접근해서 쓰는 것을 달갑지 <laughs> 않게 보는 교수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헌법의 다수 견해가 행정법에서는 오히려 소수 견해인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손실보상에서 보면 헌법 교수님들은 분리이론이 다수설이지만 우리 행정법 쪽에서는 경계이론이 다수설이에요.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 따라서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 판례에 따르면 취소 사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세요. 다만 이런 헌재 견해는 단문으로 나올 때 쓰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집행력인데요. 예를 들면 이 처분이 만약에 과세 처분이다. 그러면 강제, 여기서 집행력은 강제 집행 얘기하는 거예요. 강제 집행의 종류는 나중에 뒤에서 배웁니다. 철거를 안 하면 강제 집행의 대상으로, 철거를 안 하면 대신 집행하는 대집행. 그런데 만약에 과세 처분에 따른 납부를 지체 연체하면 체납처분 절차에 의해서 강제 징수. 강제 징수는요, 야, 너 돈 안 내고 있어, 빨리 내. 이걸 독촉. 안 내? 그럼 우리가 국세징수법에 따라서 너의 체납돼 있는, 체납이라는 게 뭐예요? 납부를 지체하고 있는, 연체하고 있는 체납된 그런 채권을 강제하는 걸 체납처분 절차라고 불러요. 강제징수는 독촉과 체납처분 절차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때 체납처분은 압매청입니다. 압매청, 압류, 매각, 이게 이제 공매처분하는 거죠. 청산, 청산에서 남는 게 있으면 돌려주죠. 보통 이때 이 매각이 공매예요. 이게 공매. 보통 공매는요, 국가기관은 성업공사에 대리를 시킵니다. 이 압류는 결국, 자, 여기 보세요. 이거 이런 거 이제 나중에 배우긴 할 건데 보세요. 압류 카테고리를 알아야 돼요. 이 압류의 앞에 카테고리는 얘는 체납처분입니다. 체납처분의 압류, 매각, 청산, 체납처분 절차 중에 하나예요. 체납처분은 독촉과 합해져서 강제징수가 됩니다. 강제징수는요, 강제집행의 하나예요. 이런 강제집행으로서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력을 인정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지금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이 개념은 나중에 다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 처분이 과세 처분이에요. 근데 집행력, 여기서 말하는 집행력은 이제 압류 처분일 건데 문제는 뭐냐면 앞에서 봤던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위헌결정 이전에 과거에 그 법률을 적용한 처분이었죠. 이때의 집행력은요, 위헌결정 이후입니다. 위헌결정 이후에 위헌법률에 근거한 집행력, 압류 처분을 할 수 있느냐? 왜 논란이 되냐면요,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취소 사유인데 공정력에 의해서 유효하잖아요. 제소기간이 도과되면 그 유효성이 확정됩니다. 그런데 집행력으로서의 압류처분의 근거 법률은 국세징수법인데 국세징수법은 별도의 위헌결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합헌인 법률에 근거해서 압류처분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논란이 있는 거예요. 위헌결정의 기속력과 관련해서 법률의 위헌결정 이후입니다. 위헌결정 이후에 위헌법률에 근거한 집행력으로서 압류 같은 거 할 수 있느냐? 긍정설, 이건 전합 소수 의견입니다. 얘가 판례인 거죠. 전합 다수 의견입니다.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취소 사유죠. 공정력에서 유효하죠. 제소기간이 경과한다면 불가쟁력이 발생하니까 유효한 국가채권이 확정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합헌이 국세징수법에 근거해서 압류 처분하는 거 적법하지 않겠느냐, 이런 견해고, 부정설은 위헌결정 이후의 집행행위는 위헌결정의 기속력에 반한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 부정설은 뭐라고 보는 거냐면 위헌, 법률에 대한 위헌결정이 이루어지면 그 법률을 집행한 새로운 처분도 못하는 건 당연하지만 그 법률에 근거해서 처분이 과거에 위헌결정 이전에 나왔더라도 위헌결정 이후에는 그 처분을 집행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위헌결정이 기속력에 반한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 나오네요. 다수의견. 실제 시험에서는 다수의견만 제대로 쓰면 돼요. 과세처분의 근거법률의 위헌결정을 받은 경우 그 과세처분의 위헌결정 전에 있었고 제소기간의 경과로 불가쟁력이 발생해서 국가의 조세채권은 유효하게 확정됐겠죠. 왜? 불가쟁력 때문에 더 이상 못 다투니까. 이러한 조세채권의 집행을 위한 체납처분, 그래서 이제 압류처분이 나온 거예요. 근거 규정, 체납처분의 근거 규정은 국세징수법이겠죠. 별도의 위헌결정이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위헌결정 이후에는 위헌결정을 받은 법률에 근거한 처분에 집행인 체납처분도 할 수 없다. 왜? 위헌결정 이후에는 위헌결정의 기속력에 반한다고 보는 겁니다. 판결의 효력에 반하면 다 당연 무효예요.
반대 의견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답안지에 안 써도 돼요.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은 취소나 하자에 불과하고 제소에 의한 도관의 불가정이 발생하면 위헌결정의 소표가 미치지 않기 때문에 적법 유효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논란인데, 어, 나중에 실제 답안지 쓸 분량으로 압축하려면 우리 쟁점 심화 강의 찍을 때 쟁점 답안지라는 책이 있어요. 이번에 이제 유월 달에 개정판이 나올 텐데 행시나 변호사 시험 쪽에서도 그 책을 보고 사례 연습을 합니다. 하물며 우리 시험은, 그 시험은 백이십 분 시험이거든요. 변호사 시험이나 행시는. 우리는 팔십 분 시험이기 때문에 사실 자세히 쓰기 힘들어요. 나중에 그걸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불가정이 발생했더라도 위헌결정위원회는 위헌법률에 근거한 처분의 집행을 인정하는 것은 위헌적 법률관계의 생성 확대에 불과하다. 그래서 기승에 반한다고 보는 거죠. 집행력 부정소를 취하면 그 집행력으로서 후속 처분의 압류 처분은 당연무효가 되는 겁니다.